요건 늘고 모의, 아니 늘고 시험지에 가장 난이도 있는 객관식 문제입니다. 서술형 문제는 되게 쉬운데 지금 이, 이 이후로 십칠, 십팔 번도 되게 쉬워. 십육 번에서 딱 걸리더라고. 근데 달려야지 뭐. 이때 십육 번쯤 풀 때는 반 정, 정신이 나가고 정신력으로 버텨야 돼. 정확도를 위해서. 하지만 임박하고 막 긴박한 순간이 아니고서 딱 주어지는 문제라면 참 다 푸는데, 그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라는 것도 알고 막 그럴 거지. 에프엔 그 n을 문자로 취급을 해야 돼. x자리에 n이 들어간 거야. 변수가 되는 거지. 함수 변수에 n이 들어간다는 거는 여기에는 지수로 바뀌고 여긴 계수가 이렇게 연속하는 계수로. 자, 그러면은 n자리에 이엔을 넣으면 에프이엔이고 n자리에 이엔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에프이엔 마이너스 일이고 그들을 빼면 돼. 시간 없으니까 그냥, 그냥 해야 돼. 자, 대입해서 바로 보여줄게. 요렇게야. 뒷단이 요렇게고. 동류항이 있나 보고 동류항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있, 있습니까? 동류항 있습니까? 있어. 내가 지금 중괄호로 묶어놔서 그렇지 중괄호 없다 치면은 제일 앞단과 제일 뒷단이 동류항일 거야. 이들 둘은 동류항은 일단 아닌 걸로 보이지? 앞단과 뒷단 동류항 정리를 해줘 보지. 얘하고 얘하고 요렇게 전개되면서 봐봐. 얘하고 얘하고 전개되면서 여기 플러스로 만나서 사 엔 돼. 여기 플러스, 그 다음에 얘는 요거 마이너스야, 요거. 그래서 빼죠. 가운데 거는 이거 차분히 해보신 분들은 선생님 뭔 말인지 알 거예요. 이게 절차가 중간에 이렇게 나오더라고. 가운데 항은 그냥 따로따로 썼어. 이엔, i의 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 여기는 요렇게 요렇게 되어서 이엔 앞에 마이너 붙고 i의 이엔 마이너스 일. 자, 여기까지 나왔어. 동류항 계산되니? 아직도 동류항이 아니지, 솔직히. 아직 아니야. 여기서 이제 좀 아쉽지. 우리가 추원 지수단원을 거치고 온 친구들이라면 이거, 이건 사실 복소수 문제가 아니고 지수 문제야, 이게. i의 거듭제곱 지수들을 어떻게 다룰 거냐가 지금 관건이야. 여기서 멈추면 그냥 멈추는 거지.
지수 가만히 보면 같은 문자 i에 대한 거듭제곱들이고 지수를 다루는 그 근본은 지, 그러니까 차수가 낮은 항이 지금 세 가지 항 중에 지수의 차수가 낮은 항이 이엔 마이너스 일이란다. 얘보다 하나 높은 항이 얘고 그것보다 하나 높은 항이 이거야. 차수가. 차수가. 그지? 그래서 지수를 다룰 때 우리 수원에서 지수 다룰 때 요렇게 되면은 가장 낮은 차수의 항으로 묶어내는, 예? 묶어내야 지수 정리가 된다라고 배웠어. 그 같은 문자에 여러 거듭제곱이 나오는 식, 복잡한 식에서 그 문자에 대한 가장 낮은 차수항 그걸로 묶어내면 정리가 된다라고 배웠어. 얘가 가장 낮은 차수지. 이엔 마이너스 일. i의 이엔 마이너스 일로 다 묶어낼 거야. 물론 이엔이라는 공통항도 다 있기 때문에 이엔의 i의 이엔 마이너스 일로 묶어내보자. 이엔 나가지 이거 나가지 하면 뭐 남냐면 요렇게 남을 거야. 자, 이엔 나가지 이엔 마이너스 일 나가면 가운데는 어떻게 남냐면 자, 요렇게 될 거야. 이엔 나가고 i의 이엔 마이너스 일 다 나갈 거야, 쟤는. 그래서 요렇게 남을 거야. 샘말이 맞는지 확인해봐. 이거랑 이거랑 만나면 앞단 나오고 얘랑 얘랑 만나면 중간단이 나오며 얘랑 얘랑 만나면 마지막 단이 나올 거야. 눈을 크게 뜨고 보면 얘는 마이너스 일이야. 앞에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플러스 일이야. 그래서 여기 여기는 영이 돼. 이 곱하기 i인데 이 i는 i의 이엔 마이너스 일에 일 차를 주기 때문에, 그지? 그래서 최종 i의 이엔 제곱이 되고 기역 이렇게 생긴 식을 여기다 투여시켜서 간단히 동류항을 계산을 해보면 이거야. 그런데 기역이 뭐라고 돼 있니? 이것은 실수다. 그럼 선생님이 너희들에게 질문을 하고 싶네. 얘들아, 요거는 실수니? 예, 실수예요. 여기서 i는 문자가 아니지. 복소수지. 이제 고일 문제로 나오는 거지. 여태까지는 솔직히 좀 수원이 된 친구들은 되게 빨리빨리 나와. 지금 기역 쉬워. 니은, 니은 디귿이 더 이거 하나로 놀아버린지 선생님은 지금 아무튼 이거 실수야. 왜지? 봐봐. n은 자연수고 그 순허수 i를 짝수 제곱을 한단 말이야. 이 제곱, 네 제곱, 여섯 제곱, 여덟 제곱 실수야. 뿔마 뿔마 이렇게 실수야. 그래서 기역 참이야. 니은 가보자. 좀 전에 했던 기역 짓을 또 해야 돼. 대입해야 돼. 요거 대입하고 요거 대입해서 서로 한번 빼고 또 동류항 정리. 그 짓을 또 해야 돼. 지금 좀 빠르게 하고 보여줄게. 대입하고 나니까 뭐 기역보단 낫네 얘가. 이게 에프 이 엔이고 에프 이 엔 플러스 일이고 서로 뺐어. 동류항이 왜냐하면 보여. 복소수 이제 익숙한 친구들은 얘랑 얘랑 동류항이야. 왜지? 요거 이제 앞에 이렇게 돼 있어. 이 엔 플러스 일. 요거 뒷부분이 i의 이 엔과 봐봐. i의 이, i의 이 엔 제곱과 i의 이 제곱을 곱으로 만난 형태가 요거 요거 잘 보이나 모르겠네. 요거 잘 보이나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I의 이 엔 플러스 이 제곱은 i의 이 엔과 i의 제곱으로 나누어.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래서 여기에 영향을 줘. 여기 부호에. 이해되지? 그래서 요거가 플러스가 되고 요거가 이 제곱이 없다 치면은 쟤랑 동류항인 거야. 그런데 걔네들이 지금 중간 다리가 여기 음수야. 그래서 얘랑 얘랑은 빼죠. 동류항 같은 걸로 나와가지고 다 없어져. 그래서 가운데 연산만 묶어서 이야기를 하면 마이너스 이 엔에서 마이너스 이 엔 하니까 마이너스 사 엔 마이너스 이 i의 이 엔 플러스 일 요렇게 돼. 니은 참이야 거짓이야? 실수부는 영이다라고 했어. 자 보자잉. 니은의 결론은 순허수야. 요거 n이 이제 그 자연수기 때문에 i의 삼 제곱하고 i의 오 제곱하고 i의 칠 제곱 이런 식으로 가잖아. i의 삼 제곱 마이너스 i고 i의 오 제곱은 그냥 i고 요거는 마이너스 i고 어떻게든지 간에 이 앞단은 실수예요. i가 계속 나와. 그래서 니은은 그냥 순허수야.
실수 부분이 영이지. 니은도 맞는 얘기야. 자, 디귿. 아, 근데 이거 맞춘 아이들이 아마 저기겠지. 숫자, 대표적인 숫자 대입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것들은 연속하는 자연수 아닙니까? 그래서 자연수 일, 이, 삼, 사 세트 뭐 대입해서 알아봐도 되고. 근데 아마 일, 이, 삼, 사 세트로 하면은 아마 디귿도 참 이렇게 나오지 아마? 쌤이 그걸 안 해봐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지금 기역 니은 했듯이 그냥 얘들아 생각 없이 해야 돼. <laughs> 생각 없이 해야 돼 그냥. 그냥 에프엔, 에프엔 플러스 일, 엔 플러스 이, 엔 플러스 삼 다 써가지고 한번 연산 한번 해볼게. 자, 쭉 봐봐. 어디 틀린 데 없나? 다행히 이제 n, n 플러스 일, 플러스 이게 연속하는 네 개의 자연수기 때문에 동류항들이 이제 대거 등장해. 특히 이렇게 앞뒤 앞뒤 동류항으로. 앞에 있던 마이너스 n들은 그러면은 동류항 계산을 하면서 뭔가 사라진다는 거야. 이게 앞뒤 앞뒤 동류항으로 보면. 앞뒤 동류항으로 연산 계속하면은 i의 n 플러스 일 요렇게 되겠지. 얘도 n, 여기는 플러스 n, 여기 마이너스 n 플러스 n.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거는 삼이 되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그리고 얘는 그냥 일단 써보자. 아니지. 일단 쓸 일이 아니네. <laughs> 여기 또 가까이 당겨야겠네. 이거 보이니 얘들아? n 플러스 삼 곱하기 i, i의 네 제곱. 그럼 이거는 i의 n 곱하기 i의 네 제곱이라고 보셔. 근데 i의 네 제곱은 일이지. 그 요거는 그냥 i의 n제곱이라고 볼게요. 그 마이너스 삼의 i의 n제곱. 결국에는 얘하고 얘가 동류항이었던 거구나. 그렇네. 그래서 요거는 없어지네. 잠깐만, 여기 뭔 일이 I, I, 이제 요렇게 계산되어서 요게 나왔고, 요렇게 동류항 계산되어서 요게 나왔으며, 요렇, 요렇게 계산되어서 요게 나왔어.
그래서 앞뒤는 이렇게 사라지고 그럼 뭐만 남냐면 이렇게 이렇게만 남아. 아, 그리고 전부 다 두 배 밖으로 꺼낼게. 그 이들은 동류항으로 아닌 걸로 보이지. 근데 이들도 동류항이다. N 플러스 일 제곱을 주축으로 꺼내는 거야. 얘도 이렇게 한번 빼내보는 거야. 그러면 이 아이의 n 플러스 일 승으로 꺼내면 일, 여기는 이 아이가 남을 것이고 여기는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 아이의 n 플러스 일이 나가면 n 플러스 일 승으로 꺼내는 거야 지금 이들은. 플러스 제곱이 남을 것이야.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고 그럼 얘랑 얘랑은 없어질 거고 이 곱하기 i의 n 플러스 일 승 곱하기 i 이렇게 됩니다. 근데 얘는 일 승을 여기에 더 얹어주면은 이 곱하기 i의 n 플러스 이, 여기 자연수가 온다 그러면은 i의 홀수승도 올 수도 있고 i의 짝수승도 올 수도 있어. i가 짝수승이면 얘가 실수가 되거든. 뭐 마이나 뿔이나 그건 왔다 갔다 하겠지만 i의 홀수 제곱이 오면은 그거는 순허수가 되고, 근데 이제 디귿은 만약에 이게 순허수가 확실하게 뭔가 나오거나 아니면 영이 나오면은 얘가 맞는 말이지만 홀짝이 지금 매번 얘가 나올 수도 있고 얘 나올 수도 있잖아요. 값에 따라. 그래서 확답을 못 한다라는 거야. 근데 아마 숫자를 대입했을 때 어느 한 세트 대입했을 때 이게 확실히 이게 나올 수도 있어. 뭐 이거 완전히 실수부가 영처럼. 그러면 얘한테 낚시에 걸리는 거야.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만 답이에요.